예배자 여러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끼리를 거르지 않는 마음으로 묵상의 자리로 나오신 예배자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오늘 함께 먹을 말씀, 사사기 3장 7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의 본문을 설명란에 넣어둘 테니 묵상 전에 잠시 먼저 본문을 읽고 싶으신 분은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 본문을 읽고 오신 후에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샬롬 예배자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옷니엘 사사의 등장을 담고 있음과 동시에 사사기의 전반적인 내용을 함축하고 있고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 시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가 옳은 소견대로 행동하던 시기였다고 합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이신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우상을 숭배하고 육적인 타락은 물론이요, 영적인 타락까지 금치 않았었습니다. 그러기에 사사시대는 늘 반복됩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반역하여 죄를 짓고 그 죄로 인하여 징계가 찾아와 압제를 당하게 되고 결국 압제 속에서 신음하는 백성들은 여호와께 돌이키며 주님께 간구하고 그 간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다시금 여호와 이름으로 백성들을 구원하는 내용이 반복되는 프레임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한번 이러한 맥락으로 오늘 사사기 본문을 살펴봅시다. 사사기 3장 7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를 섬긴지라. 이처럼 먼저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하나님께 반역을 하게 되는 우상 숭배의 죄를 짓게 됩니다. 이 죄를 통하여서 이들은 어떻게 되죠? 세상 왕을 8년 동안 섬기게 됩니다. 즉 압제를 당한다는 소리입니다. 압제를 당하게 되자 백성들은 결국 여호와께 부르짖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는 이 부르짖는 소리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사랑하는 백성들이기에 그저 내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그 간구를 들으시고 옷니엘이라는 사사를 택하셔서 그들을 구원하게끔 백성들에게로 사사를 보내십니다. 결국 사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회복이 시작되었죠.
이처럼 사사시대는 죄, 반역, 그 후에 압제, 징계, 고난을 받게 되고 또한 그 압제를 통하여서 결국에 백성들은 돌이키는 주님께 간구하게 되고 간구를 들으신 여호와께서는 사사를 세워 그들을 회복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존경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 한번 이 본문을 살펴보면서 이제 내 스스로가 돌이켜 봅시다. 어쩌면 이 모습이 지금 사사시대의 이 백성들의 모습이 현실 속 나의 모습이 아닌지에 대해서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서 대신 보혈의 피를 흘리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나는 그 구원의 은혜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내 소견이 옳은 대로 행하여 우상숭배, 영적인 우상숭배는 물론이요, 육적인 우상숭배를 지으면서 주님께 반역의 죄를 짓고 그 속에서 나에게 만약 고난과 고통 그리고 조금의 징계가 주어진다면 그제서야 주님 죄송합니다 하고 돌이키며 결국 그 돌이킴을 하나님께서 다시 들으시고 나에게 다시금 회복시키시는 이러한 일들이 반복되고 있지 않은지를 우리 한번 내 스스로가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